안녕하세요. 자, 해당 영상은 이제 7월 28일 월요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, 오늘 시장은 어떻게 보면 좀 뚜렷했죠. 삼성전자에 이제 좀 호재가 붙으면서 그거 필두로 이제 반도체 종목들이 다 좋았어요. 그래서 삼성전자가 처음에 오전이었죠. 해가지고 이제 공급 뭐 23조 계약 이런 뉴스가 있었고, 그 이후에 이제 그 공시 내용에는 이제 글로벌 기업이다, 글로벌 업체다라고 돼 있었는데, 그 이후에 이제 22조 원, 23조 원 요 파운드리 공급 계약이 테슬라다 하면서 또 일론 머스크가 그 자신의 이제 X 거기에도 좀 올린 내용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게 금액 규모가 뭐 23조 원이긴 한데 이게 뭐 좀 최소 금액이고 뒤에 실제 계속 수주되고 뭐 하는 금액은 훨씬 더 커질 거다, 이런 식으로 기대감도 좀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늘 <laughs> 삼성전자가 부활을 할지는 모르겠는데 추세는 상당히 좋아요. 많이 좀 돌려놓는. 그래서 뭐 내부에서는 삼성 내부에서 뭐 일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내용을 알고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흐름 자체를 좀 많이 돌리는 해가지고 오늘 삼성전자가 6%, 뭐 거의 우리나라 시장에서 삼전이 6% 가면 다른 종목 뭐 20%, 30%랑 비슷한 느낌이죠. 그래서 삼전이 좀 움직이고, 그거랑 같이 삼전 파운드리 키워드 엮이는 두산테스나, JMB, 코아시아 부터 해가지고 삼성전자 키워드 엮는 기업들 싹 다 좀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. 워트, 에이디테크놀로지, 가온칩스, 테스, 퀄리타스 반도체, 그래서 뭐 이런 핵심 IP 파트너 부상, 뭐 적용 스태커 기대감 이런 것들까지 좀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오늘 삼전을 필두로 이렇게 좀 좋았던 하루인데 문제는 뭐다? 삼전이 6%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조금 아쉽죠. 어찌됐든 양봉이니까 뭐 나쁘지는 않은데 상당히 좀 아쉬운 폭인 것 같습니다. 0.4% 상승. 이 말인 즉슨 삼성전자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는데 지수가 뭐 2% 뭐 이것도 아니고 1%도 안 돼요. 그 말인 즉슨 시장 자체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 이제 상승 종목이 180 종목인데 하락 종목이 725 종목입니다. 그 말인즉슨 오늘 시장이 반도체랑 몇몇 기업들 빼고서 나머지는 대부분 좀 재미가 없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냥 반도체 수급 요쪽이 좀 다 끌고 갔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삼전이 오늘 프로그램이 뭐 6,500억, 6,800억 외국인 그냥 계속 좀 사는 흐름이 있었고, 반도체가 이제 주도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서 변압전선 어제 효성중공업 실적 발표 나오고서도 좀 좋았죠. 그래서 그런지 오늘 오전에도 넥스트레이드 구간 이후에 9시 땡하고도 슈팅 한번 좀 만들어주기는 했었고, 그것과 자연스럽게 이제 산일전기 얘가 이제 조만간 보유에서 풀리기는 하거든요. 근데 10만원을 좀 꾸역꾸역 올라오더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. 그래서 요 변압전선 섹터는 저는 이제 요거 4개를 좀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
효성중공업, HD 현대일렉, 산일전기, 일진전기. 그래서 뭐 멤버십 영상에서도 요 네 종목 위주로 실적 좀 기대감 있는 애들 실시간 신고가 올라왔던 종목들이기는 한데, 일단은 돌아가면서 좀 순환매, 그리고서 뭐 이제 뒤에 실적 발표랑 그 이후에 다음 분기 실적 기대감을 조금 계속 살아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한미 무역협상, 이번 주에 이제 무역협상 잘 되나, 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엄청 중요한 그런 문제이고, 무역협상에 대해서 핵심으로 떠오른 조선업, 뭐 계속 키워드가 몇 개 있죠. 조선, 그 다음에 뭐 알래스카 투자, 그 다음에 축산, 그 다음에 뭐 자동차 쪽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뭐 철강 뭐 등등 나머지들이 있기는 한데, 관세 협상에 대해서 일단 조선 키워드 하면서 한화오션이 어찌됐든 미국의 필리조선소 통해서 트럼프가 처음 취임하고 언급했던 이제 한국이랑 조선 협력 뭐 요 키워드 때부터 해가지고 가장 강했던 종목이긴 한데, 오늘 그냥 대놓고 수급이 이틀 전에 2,600억이 좀 들어왔었거든요. 하루 종일 좀 샀죠. 그리고 외인 이탈이 없고 하루 쉬더니 오늘 신고가까지 쭉 또 땡겨 올리는 기염을 좀 토했습니다. 그래서 2,200억, 그냥 하루 종일 좀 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좀 종목 무게가 조금 있다 보니까 뭐 8% 정도 일단은 신고가에 올라오기는 했어요. 그리고 요것들과 함께 중소형 이런 조선 관련주들 HJ중공업, 세진중공업 좀 윗꼬리 슈팅 주고 그걸 좀 다 반납을 유지는 못했습니다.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정도가 조선 쪽에서 이런 움직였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관세 협상에 대해서 하이스틸이 좀 단기가열 지정 예고인 상태이다 보니까 이렘이 오늘 또 세더라고요. 하루 이틀 좀 쉬고 탁 하고 슈팅 만들고, 그다음에 동양철관 이렇게 해서 전고점 또 돌파하는 이런 식의 이제 뭐 알래스카 키워드들, 그리고 뭐 축산도 장중 반짝반짝 하기는 합니다. 해가지고 지금 그 뉴스들을 보면은 미국에서 관세 협상에 대해서 엄청 강력하게 압박을 하고 있다 라는 뉴스들이 장중에 좀 쉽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축산물도 그 안에 좀 포함되어 있다, 뭐 내용들이 있던데, 뒤에 이제 관세 협상이 좀 어떻게 진행이 되나. 그리고 이런 알루미늄 시리즈들은 오늘 시세를 줬던 게 아마 그거겠죠. 유럽이랑 이제 미국이 어제 관세 협상이 잘 됐나? 15% 상호관세 해가지고 관세 합의 뉴스는 있었는데, 미국이 철강이랑 그 다음에 알루미늄 품목에 대한 50% 관세는 거기에 해당이 안 돼요. 계속 부과. 그래가지고 그런 거 반사이익 개념으로 삼아알미늄, 조일알미늄 등이 좀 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요런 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은 오전에 좀 반짝반짝 하고서 넥스트레이드에서만 좀 슈팅을 줬었죠. 그 이후엔 또 다시 쭉 반납했다가 그래도 이번 주에 또 법안 발의 기대감이 좀 있어서 그런지 살짝 좀 버티는 그런 흐름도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. 요거랑 이제 개별 실적 발표 나오고 좀 버티는 한화엔진, 뭐 LG 디스플레이 얘도 10,000원에서 이제 조금 더 움직이는 추가적인 모습이 있었고, 오늘 한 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인프라코어도 좀 같이 버티고 있는 모습이고, 자, 오늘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라면서, 시장이 여기 키워드 이게 3전에 수급이 쏠리면은 좀 장중 데이매매는 심심한 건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느끼지만. 근데 요게 그래도 또 우리나라 기업에서 메인 기업 중에 아주 대표적인 기업이죠. 삼성전자가 좀 부활의 신호탄으로 어떻게 좀 이어질지. 얘 같은 경우에는 7만전자 정말 오랜만에 또 다시 넘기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 7만원 위에 좀 자리를 잡나 수급이랑 같이 묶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